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오케어TV입니다. 24년 기초연금, 국민연금 인상률 확정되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년 기초연금이 올해보다 약 1만 1,000원 오른 33만 4천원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받는 연금액의 실질 가치가 하락하지 않도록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인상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작년보다 올해 물가가 상대적으로 안정돼 올해 인상률 5.1%보다는 인상폭이 적겠습니다. 8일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2024년도 예산안에 따르면 정부는 내년에 기초연금의 기준연금액 지원 단가를 3.3% 올려 현재 월 최대 32만 3,180원을 지급하는 기초연금을 33만 4천원으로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기초연금액이 3.3% 인상되는 것은 정부가 올해 물가가 3.3% 오를 것으로 전망하기 때문입니다. 관련 법령에 따라 기초연금뿐 아니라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도 마찬가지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인상됩니다. 관련 법령에 근거해서 기초연금뿐 아니라 장애인연금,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등 다른 공적연금들도 마찬가지로 내년에 정부가 추산하는 물가 상승률에 따라 3.3% 정도 인상됩니다. 국민연금법 51조와 공무원연금법 35조, 기초연금법 5조는 전년도의 전국 소비자 물가 변동률을 반영해 금액을 더하거나 빼서 매년 고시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학연금은 공무원연금법을 따릅니다. 이런 규정에 따라 공적연금 수급자들은 물가 인상으로 화폐 가치가 떨어져 실질 연금액이 하락하는 것을 피할 수 있고 적정 수준의 연금 급여액을 확보해 노후 소득을 안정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주요 기관이 추산한 올해 물가 전망은 대략 3% 중반대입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8월 24일 발표한 수정 경제 전망에서 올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를 3.5%로 제시했습니다. 올해는 전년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 5.1%를 반영해 국민연금 등 공적연금액이 일제히 5.1% 올랐습니다. 기초연금의 경우 월 30만 7,500원에서 월 32만 3,180원으로 인상됐습니다. 연도별 물가 상승률을 연동하여 금액을 매년 조정하는 이유는 연금 수급자들이 물가가 오르더라도 노후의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만 기초연금은 공적연금과 달라 수급액이 오르면 그만큼 정부 재정 부담도 커집니다. 국민연금은 가입자들이 낸 보험료를 운용해 연금액을 지급하지만 기초연금은 심각한 노인빈곤 문제를 해결하려 도입된 제도여서 전액 세금으로 지급합니다. 사회보험인 국민연금과 달리 기초연금은 공공부조에 가깝다. 만 65세 이상인 노인 중 소득 하위 70%에 해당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기존 기초노령연금을 확대 개편해 2014년부터 월 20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연금액은 2018년 25만 원으로 올랐고 2021년 30만 원으로 조정되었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기초연금 기준 지급액은 지난해 30만 7,500원으로 올랐고 올해는 32만 3,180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내년에 이보다 약 1만 1,000원 더 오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고령화로 노인 인구가 늘어나고 기초연금액도 물가 상승에 비례해 인상되면서 매년 정부 재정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이 도입된 2014년 수급자는 435만 명이었으나 올해는 665만 명으로 늘었다. 관련 예산은 도입 당시 6조 9천억 원이었으나 올해는 22조 5천억 원으로 226% 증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국민연금과 함께 기초연금도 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는 지난 1일 고연령대, 여성, 노인 단독가구 빈곤율이 상대적으로 높으므로 일정 기준에 따라 대상자를 선정하고 연금액 조정을 검토해야 한다고 정부에 제안했습니다. 65세에 진입하는 노인 중 국민연금 가입자들이 늘어나며 소득 재산 수준이 개선되고 있어 소득 하위 70%에 해당하면 일괄적으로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현 제도는 문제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내년 기초연금이 올해보다 약 1만 1,000원 오른 33만 4천 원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민연금도 기존 수령액 대비 3.3%의 인상이 반영될 예정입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